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이 향후에 몸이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도 굉장히 궁금해하세요.
네.
혹시 이 류마티스 관절염을 내버려두면 또 다른 걸로 발전을 할 수 있을까요?
예. 류마티스 관절염에서 제일 무서운 거는 그러니까 이게 암으로 비유를 할 수가 있어요. 사실은 관절의 암이라고 합니다.
네.
암으로 비유할 수 있는데 암이 우리 몸에 있으면은 결국 생명에 영향을 주잖아요.
그렇죠.
류마티스 관절염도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에는요, 생명에 영향을 줍니다. 왜 영향을 주냐면은 관절에서 시작하지만 이게 점점점 몸 내부 장기로 침범돼요. 그래서 심장 쪽이나 폐 쪽 또는 콩팥 쪽으로 이렇게 침범되면서 몸 안에 오장육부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심장, 폐 이런 쪽으로 생명과 호흡, 심장 박동에 영향을 주는 쪽으로 침범되면은 생명에 영향을 주는 거고요.
그렇군요. 네.
그러니까 이게 진행됐을 때 문제고요. 그러니까 진행되지 않도록 해야겠죠.
그렇죠.
관절 정도에 머물러 있을 때 근본적으로 치료해서 약을 끊고 약 없이도 유지될 수 있는 상태가 관해 상태인데 그 상태를 빨리 만들어야 돼요.
네.
그러니까 내부 장기로 침범했다? 그럼 이미 늦었어요, 사실은. 근데 물론 거기서 포기하는 건 아니지만은 내부 장기로 침범되기 전에 치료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문제가 되는 게 관절이 구축되고 변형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굳어버리는 거예요. 이 상태로 펴지지 않고. 손가락이 이렇게 굽어버리는 거. 일상 동작이 안 되는 거예요.
그러네요.
무릎도 구부러진 상태로 굳어버리면 보행이 굉장히 어려워지고, 만약에 발목만 하나만, 왼쪽 발목 하나만 이렇게 딱 굳어져도요, 사람이 행동에 굉장한 제약이 생깁니다.
네.
그러니까 이렇게 일반적인 걷기, 뛰기, 계단 오르내리기, 일상생활 동작, 여성분들은 특히나 생활에서 살림할 때, 설거지할 때 이런 것도 안 되고 하면은 굉장히 슬퍼하시죠.
그렇죠.
그러니까 이런 일상 동작이 안 되는 거.
네.
그 다음에 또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스테로이드 전에 부작용 말씀드렸지만은 동맥경화가 진행된다는 거. 약을 오래 먹으면 심혈관 질환이 생겨서 심근경색이나 고혈압 같은 게 생길 수 있고요. 그다음에 눈 쪽에 또 문제가 많이 생겨요. 공막염이나 건조, 안구 건조, 쇼그렌 증후군 같은 건조감 생기고 눈까지 올 수 있는 거예요.
눈까지 오네요.
그리고 구강 건조도 올 수 있고요. 그다음에 간혹 경추 1, 2번에도 류마티스 관절염이 침범돼가지고 움직이지 않게 되면 목이 뻣뻣해져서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.
뻣뻣해지는 거군요.
몸통하고 머리가 같이. 이런 경우도 있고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 합병증이나 진행될 때 상황이 벌어지는데 이때까지 가지 않도록 미리 근본적인 치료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네.
그렇군요.